세연아, 부평 깡통시장은 유동인구가 하루에 이만 명이래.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일로 와봐. 단일 시장으로 제일 크대, 규모가. 왜 이름이 깡통시장인 줄 알아? 육이오 전쟁 이후에 피난민들이 통조림이랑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캔 제품들 있지. 그걸 시장에서 팔았대. 그래서 깡통시장이래. 우리 오늘 어디 간다고?
깡통시장.
어.
야, 이렇게 기차는 소리가 위에 소리다. 아, 너무 시끄러워.
어.
기차의 소리죠.
조용히, 네가 더 시끄럽다.
나무.
티비.
근데 아니야, 엄마 말 들어. 채연이 방금처럼 소리 지르면 엄마 다시는 놀러 안 나올 거야. 알겠어? 여기 우리 차 아니고 다 같이 타는 차지, 시장에. 너도 소리 지르고 뛰지 마. 알겠어?
내 빈속이라서 목이 안 좋다. 일곱 시에 나와가지고 지금 여덟 시야.
아, 일로 엄마 가까이 오세요.
여기 물떡.
뭐 드릴까요? 물떡도 꽂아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씩 들어. 채연이도 들어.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가자, 가자.
맛있나? 만족하나? 곱창 먹고 싶다.
우리 애들 이런 거 절대 안 먹지. 채연이 지방이라면은 다 뱉는데 맞지?
인형인 줄 알았어. 인형 같다.
아, 귀여워. 어, 맛있는 것도 엄청 많네.
우와. 줄 서서 지나다니는데.
와, 이거 어떻게 먹는데?
사람 장난 아닌데. 우측 통행이래, 엄마. 우측 통행이래. 일로 와. 맛있겠다, 떡볶이. 순대도 맛있겠다. 닭꼬치도 맛있겠다. 오징어도 맛있겠다. 회오리 감자도 맛있겠다.
어, 이거 과일도 다 맛있겠다. 어, 파인애플.
어, 우와, 맛있겠다, 맞지?
어, 나 저거 좋아해.
이거, 이것도 사줄게. 호떡도 맛있겠다. 엄마, 이거 봐봐.
아니, 청포도, 청포도.
순대를 먹으러 가봅시다.
아, 알겠어요. 일로 오세요. 비빔당면.
비빔당면.
근데, 근데, 근데.
뭐라고?
근데 해줄게, 기다려.
어, 순대 사주려고 지금.
빨리 저기서.
너무 좁아, 여기.
짜라란. 원래 이래 먹는 거야, 이런 데 나오면. 태연아, 뒤에 봐봐. 사람들 다 저렇게 앉아서 먹잖아. 그야 이 상황을 즐겨. 알았어?
오케이. 왜 순대가 별로 없어?
우와, 어.
고기만 많이 있어.
순대 밑에 있다.
태연이가 만질 것 같아.
떡볶이. 맛있겠지?
어.
아빠 나도 젓가락 하나만 주라.
음.
내가 먹여줘.
우와, 세연이 엄마 줬어. 고마워. 의자 조심해. 떨어질라.
먹고 싶으면 언니한테 말해. 언니가 먹여줄게.
아빠도 비빔라면 먹고 싶으면 얘기해.
아니, 나는
근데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었어.
어?
엄마와의 추억이 생각난다. 남포동 추억.
어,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쌈장 살짝 찍어 먹어도 돼.
쌈장. 오.
살짝 찍어 먹어. 매울 수도 있으니까. 너 여기 떡볶이 조심해라.
응. 떡볶이 조심할게요, 아저씨.
네.
또 이거는 맛있어 보인다, 야.
먹어보자.
근데 별로 안 먹고 싶다.
어, 떡볶이 조심한다며.
그 얘
짜스가. 떡볶이를 어, 여기랑 옮기자.
아, 바퀴가 난 별로야.
맛있어? 와, 여기라도 안 앉았으면 진짜 못 먹었겠는데.
저 타이밍이 엄청 좋았네.
난 뭔지 모르겠지만 나는 여보가 이 길을 찾는 줄 알았어.
어, 괜찮아?
어때? 괜찮아?
어, 어묵 국물 줄까? 짜잔. 태연이 뜨거워. 태연이도 뜨거워. 조심. 뜨겁다 했잖아. 뜨겁다 했잖아.
이거 어때?
뜨겁다 했잖아. 뒤었다 뒤었어. 에이.
조심하세요. 맛있어요.
한 개, 한 개. 뭐 말해봐. 짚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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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떼, 초코 초콜릿, 초코 초코 떼, 초콜릿, 초코 떼. 탕후루 먹고 싶어.
또.
탕, 탕후루 먹고 싶어. 나 탕후루 너무 먹고 싶단 말이야.
언니 한 번 먹고 니 줄게.
아니, 까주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울지 마.
아, 왜 이렇게.
응.
자, 앙 먹어.
뭐 하는데?
아, 너무 웃겨.
안 먹을 거야?
아니, 반 안 먹을 거래.
아, 그러면 하나 먹어, 하나. 자, 하나 다 먹어. 하나 다 먹어. 너 근데 입에 넣을 수 있나? 와우. 자, 뭐, 니 그냥 삼키면 안 된다, 그거. 그냥 삼키면 안 된다. 어, 어, 입, 입, 입.
뭘 자꾸 뱉노, 니는.
다른 거 사 먹으러 가자. 와, 무슨 세 살이 탕후루를 먹노. 어, 옥수수 있네. 세니가 옥수수 달라 했는데.
네, 옥수수 먹을래?
아니, 내가 보여달래.
아, 니가 원래 옥수수 해달랬나? 세니 옥수수 먹고 가.
이거.
어떡해. 우리 귀여운 세은이 뭐라고 있을까? 아, 귀여워.
어디서 심술이야, 지금. 어?
귀여워. 아빠 찍어야 돼. <laughs> 왜 이렇게 하면 나도. 하지마.
징징이야, 징징이.
그럼 난 언니가 불려줄까?
고마워해야지, 세은이.
니는 이제 못 데리고 나오겠다. 니는 집에 있어, 이제.
버림받았다.
우와. 짜잔. 깡대우 하나 사고 싶어.
어디 있는데?
여기 형님 그때 샀던 거.
아.
저요.
아유.
깡대우. 그 유명한 깡대우.
엄청 많다고 맛있는 거 근데 배.
배불러서 못 먹겠지. 아빠랑 단 둘이서만 오자. 알겠지? 데이트하러.
끄다 끄다 끄다.
지금 시간 아홉 시 반.
아홉 시 아니야? 아홉 시 아니야? 우리가 밖에 있어?
내가
엄마는 요런 스타일인데.
내가
여기 있네. 엄마 좋아하는 꼼장어 뱀같이 생긴 거.
뱅같이 생긴.
이거 엄마 좋아한대.
그거 진, 그거 진짜 맛있어, 너.
으아, 징그러워. 으, 징그러워. 이거 예쁠 것 같아.
짜자자. 여기 애들 찍기 좋네. 어, 저 빨리 빨리 서라 서라.
벌써?
오, 연예인 같아. 티비에 나오는 사람 같아.
아, 찍어줘.
춤춰봐. 찍고 있어.
아빠 써봐. 이거 아빠한테 딱 맞을 것 같아. <laughs> 아빠 봐봐, 세연아.
나왔다, 사진.
나 하얀색이야?
이렇게 엄청 크게 나오네.
그런 걸 우리가 그런 걸 찍었네. 크게 나오는 걸로. 보자.
아, 여기는 크게 나오는 거야?
아니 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아빠가 그렇게 한 거 아니야?
몰라?
두 개짜리로 한 거 아니야? 살아있는 오징어를 처음 보나?
그렇지.
이게 어디?
오징어 어때, 태연아? 오징어 저래 생긴 줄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길쭉길쭉하고
응.
다리
눈이 한 개 같아.
두 개 있어. 아, 한 개야. 아, 두 개야. 한 개인가?
아, 저게 있지. 두 개지.
아, 양쪽에 두 개. <laughs> 눈 두 개.
<laughs> 왜 이래? 맞아. 감상문.
오늘의 소감. 나는 역시나 김세은은 데리고 오면 안 됐었다.
아, 그래. 세은이는 아직 아니다.
자, 대찬 거를
뭐? 아빠는 데이트하고 노동했다, 짜스가.
나 하나 또 있까?
아니? 해야지. 세은이랑 데이트도. 뽀뽀.
그래, 나랑 같이 데이트를 언제 해?
사랑해. 너랑 데이트 다음 주에 해도 되고 그 다음 주에 해도 되니까 좀 기다려. 아이, 엄마한테 해야지. 아니, 세은이한테 해. 엄마한테 해야지. 아, 엄마한테 해야지. 엄마가 놀래는데.